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수원시 지속가능도시재단의 유형준 대리.
김승겸 대리입니다. 여기 수원역에 아주 핫한 곳이 있다고 해서 저희가 거기를 맛보고 즐기고, 네, 뜯고 싶고 아끼고 그러고 왔습니다.
뭐 뜯고 싶고 뭐 그런 건가요? <laughs> 그럼 같이 가시죠.
네, 가시죠.
저희가 여기 나온 이유는 수원역 로데오 상권, 그 중에서도 역전 지하도 상가 시장을 홍보하기 위해서 오늘 나왔습니다. <laughs>
우와.
어떻게 날씨도 추워졌는데 옷 한 벌 사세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저희 대리님 옷 사러 왔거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추워지니까
사장님, 그럼 요 하나 추천, 저한테 어울릴 만한 거 하나 추천해 주시면, 한번 걸쳐볼까요?
이쁠 것 같긴 한데요. 입어보실래요?
어? 음!
소매도 약간 벌룬 느낌 나서 이뻐요.
너무 이쁜데요, 진짜? 내 스타일인데?
아니 근데 진짜 이게 나중에 원피스랑 입으셔도 되게 이뻐요.
나 너무 내 스타일인 것 같아. <laughs> 알겠습니다.
네.
결정.
제가 이번에 옷도 사셨으니까 아예 저희 김승현 대리님 기분을 업시킬 겸 제가 이제 꽃 선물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예, 바로 여기 건너편이거든요.
아, 저 꽃 좋아하죠. 어? 여기요?
카메라 한번, 예.
아, 네.
안녕하세요.
그래서 제가 여기 있는 대리님한테 제가 꽃 선물을 드리려고
네. 아, 정말요?
저를 닮은
너무
여기
꽃을 선물해준다고.
예쁘셔가지고.
<laughs>
옷도 사셔서 이거에 맞는 제가 꽃을 사보려고 해요.
아, 저희 앞집에서 사장님이 꽃을 골라주셔가지고, 예.
아, 아, 네.
그 얘기를 들었는데 타 지역에서도 엄청 찾아오신다고.
예, 저기 전국적으로 오시더라고요.
와.
어떻게 그렇게 입소문이 나셨어요?
예쁜데 저렴까지 하니까 거의 너무 그렇죠.
아, 한마디로 가성비.
가성비가 너무 좋더라고요. 네, 그래서 여기 보면 해바라기 두 송이 이렇게 있고 작은 사이즈 있고.
네, 자기가 너무 귀엽죠?
작은 사이즈가 너무 귀여운데요?
한 송이짜리.
이게 곧 피는 건가요, 사장님?
네네네네.
저는 이게 되게 이쁜 것 같아요.
얘요?
귀여우신 것 같아요.
예.
얘가 지금 6,000원입니다.
<gasps>
얘가 5,000원이잖아요.
아니, 진짜.
그러니까 이게 많이 오시니까 그나마 많이 남는 거지. 만약에 로드샵처럼 한두 개 이렇게 팔면, 저희는 이제 꽃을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꽃은 생활잖아요.
아.
예.
여기 물이 없으면 얘네들이 빨리 시들어요.
예.
그래서 물주머니를 달아드리거든요.
야.
야, 이건 센스인데, 정말.
네, 왜냐면 이렇게 해서 물주머니를 달아드려요.
야.
그러면 이 생활하다 보니까 물을 이제 먹고 살죠.
감사합니다.
아니, 감사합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선물입니다. 힘내십시오.
대리님. 아우. 근데 제가 저만 너무 지금 flex 했으니까 원래 지하 여기 상가가 핸드폰으로 엄청 유명하거든요.
예. 어쩐지 여기 보니까 앰프 가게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핸드폰 기가 정말 많죠? 핸드폰은 바꿔드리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으나 제가 핸드폰 액세서리를 하나 선물로 드릴게요.
그래요?
저만 받았으니까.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가실까요?
저만 따라오세요.
예.
가시죠.
<laughs>
<laughs> 여기 이쁜데 많네요.
그러네.
네.
되게 많네.
제 대리님에 어울릴 만한 걸 하나 골라줘도 될까요?
예. 그래봐 보세요.
저는 그러면은 대리님을 닮은 <laughs> 이거 어떠세요? 이거 귀엽네.
그 정도, 뭐, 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거 너무 괜찮은 것 같은데요?
귀엽네요.
그리토.
예.
이거를 제가 대리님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Flex 했네요.
이제 뭐가 남았어요?
아, 이제 먹는 거죠. 배 너무 고파요.
배고프니까, 이제 여기서 저쪽에 가면은 앉아서 이제 먹을 수 있는 곳이 있어요.
가시죠.
가시. 바로 여기에요.
여기입니까?
네.
와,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유.
와, 진짜 배고팠는데. 와.
아니, 저는 물냉면.
저는 김밥이랑 라면이요.
지금 너무 배부른데 또 입가심을 또 해야 되잖아요.
네.
그 앞에 보시면은 저희가 이제 갈 곳이 있습니다.
여긴가요?
아, 안녕하세요, 형님.
안녕하세요.
아우.
와.
아, 너무 시원해.
아, 너무 맛있다.
네, 오늘 저랑 김승겸 대리님이랑 같이 해서 수원역 로데오 상권 그중 첫 번째 역전 지하도 상가시장을 둘러보았는데요.
네.
적은 돈으로도 정말 즐겁게 그리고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곳 역전 지하도 상가시장에 다들 놀러 오시면은 지금 이렇게 힘든 와중에도 다들 기분도 좋게 해서 집으로 돌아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다들 많이 놀러 와주세요.
여기가 이제 많은 분들이 출퇴근을 하느라 많이 지나치시는 곳인데 저도 그랬고, 근데 오늘 보니까 정말 출퇴근하시다가 조금만 살짝 좌우를 보시면은 여러분들께 필요한 다양한 상점들이 많이 있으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